우리 앞에 목표를 정할 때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성장 목표와 증명 목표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장 목표를 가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내 자신을 주변 사람한테 증명하려고 하잖아요. 인생이 되게 고달퍼져요.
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뼈, 아, 네!
오늘은 완벽한 공부법 22강! 오늘 제목은 무엇인가요?
예, 우리 저번에 목표를 세워야 된다.
목표 세 가지.
근데 목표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잘못된 목표의 세 가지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그 영어로 그 영어로 불어인가? 불화로 구라? 구라 뭐?
<laughs> 뭐야?
구라 아니에요? 구라?
뭐라 그런 거야?
아, 알았어. 아, 드립 좀 쳐봤어요.
오케이, 알았어.
왜냐면 공부니까. 알았어.
이제 목표를 세워야 되잖아. 그러면은 목표가 어떤 목표가 있는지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이제 교육학 책을 쭉 읽어보면은, 제가 읽어볼게요. 목표가 되게 많이 나와요. 나오는데 보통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근데 용어가 되게 많아. 예를 들어서 교육학자들은 자신의 능력을 높이는 목표를 학습 목표,
숙닥, 숙달.
숙달 목표, 과제 개인 목표, 과제 중심 목표라고 합니다. 근데 같은 뜻인데 많잖아. 저희가 그래서 어떻게 했죠? 이거를 성장 목표라고 하고, 그다음에 능력을 입증하는 목표를 또 교육학자들은 수행 목표, 어떤 사람은 자아 개인 목표, 능력 중심 목표 등등을 했지만 우리 이거를 다 묶어서 증명 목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특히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비즈니스 할 때도 마찬가지고 성장 목표와 증명 목표가 있습니다. 근데 성장 목표가 무엇이냐? 얘기했던 것처럼 성장 목표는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던 성장형 사고방식과 매우 밀접해요. 이 사람들의 목표는 무엇이다? 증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장하는 게 목표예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다? 예, 결과보다 과정을 훨씬 중요시 여깁니다. 그리고 어떤 결과에, 부정적 결과에 데미지를 덜 입고요. 오히려 그렇지.
안 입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덜 입어요, 덜.
대신 거기서 어떻게 하면 더 성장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거죠.
우리 다른 강의에서 많이, 많이 말씀드렸는데 고통을 바라보는 자세가 다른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당연하죠.
예.
그리고 증명 목표는 고정형 사고방식하고 매우 비슷합니다. 이거는 목표 자체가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시하고, 네, 그렇죠.
그 편법 쓰고 그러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 그러니까 성장 목표와 증명 목표인데 이건 있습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거를 100% 성장 목표, 100% 증명 목표 할 수는 없어요.
이분법적 사고는 안 되죠.
그렇죠.
예.
이게 섞여 있을 수밖에 없고요. 특히나 증명 목표라고는 그 아래에 뭐가 있냐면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제가 가끔 용어를 쓸 때 중요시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욕구라는 단어예요. 제가 항상 욕구라는 단어를 쓸 때는 이거는 본능과 연결됐기 때문에 욕구라고 쓰는 겁니다. 본능과 관련됐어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면 벗어나기 좀 힘들어요. 이게 뭐냐면 인정받고 싶은 건 욕구예요. 때문에 인정받고 싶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다 인정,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즈니스, 우리 조직 문화에서 리더십 중에 하나가 뭐죠? 적절하게 잘하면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칭찬해 주는 거.
근데 인정 하나 해주고 그냥 칭찬 하나 해주고 맨날 부정적 피드백을 주면 안 됩니다.
내가 여기서 하나 이제 짚고 넘어간 게 우리나라가 이제 제조업 중심이고 제조업 중심에는 남성이 많고 제가 다 또 거기 핵심에 삼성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칭찬에 더럽게 인색해요, 진짜. 그러니까 딱 고 작가님 말씀하신 게 맞아요. 잘못한 건 더럽게 꼬치꼬치 캐물으면서 칭찬은 더럽게 안 해줘, 진짜.
그래서 조직 이론의 리더십에 거의 1번이 칭찬과 인정이 나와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게 안 되니까. 이 현장에서 일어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너 콧물이 나왔네. 회식 때 내가 다 알아. 그러고 끝나. 그래서 죽방한테 때리고 싶어. 그러고.
<laughs> 근데 여러분, 부정적 피드백이 안 좋은 게 아니라요.
네.
항상 긍정적 피드백을 한 상태에서 부정적 피드백이 들어가면 그 부정적 피드백이 매우 효율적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제 우리가 그 성장 목표와 이제 증명 목표가 있는 건데 둘 중에 완벽하게 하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증명 목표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냥 뼛속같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다 있습니다.
그걸로 시동 걸 수도 있는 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는 뭐냐?
그게 주가 되면 안 된다.
성장 목표가 주가 돼야지만 훨씬 더 여러분께서 목표를 이뤄갈 때 행복감을 느끼면서 실제로 그 목표를 이룰 확률이 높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은 성장 목표가 좀 옳은 목표이고 증명 목표가 약간 잘못된 목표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증명 목표가 왜 잘못된 목표이냐면 이게 이제 부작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완벽하게 우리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증명 내가 안 해야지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최대한 내가 성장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하는 이유가 증명 목표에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뭐냐면 저희 책에서는 두 가지만 썼지만 하나가 이제 추가됩니다. 이제 앞부분 연결되면 돼요. 그 뭐지, 믿음장 연결되면. 증명 목표 갖고 있는 사람은 자존감이 낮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증명 목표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증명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사실 증명을 해야 돼요. 근데 증명은 대부분 상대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쟁자나 주변 없이 자기 증명한 경우는 별로 없어요. 누구보다 잘해야 돼요. 거의 대부분 이 증명은. <laughs> 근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항상 누구보다 잘할 수 있을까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한 명밖에 없을 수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상위권을 놓더라도 상위권에 들어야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증명 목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위에 있는 사람 아닌 사람은 목표에 달성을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예, 자아의 위협을 느껴요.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자아가 다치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 액면가로 얘기해서 우리 과학고에서 1등 한다 칩시다. 대학에서 1등 할 수 있을까요? 예. 많은 고등학교에서 1등해서 서울대 가겠죠. 딱 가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실제 과학고 아닌 애들 중에 뛰어난 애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 그럼 만약에 내가 1등이 나는 내가 여기 최고인 걸 증명해야 되는 거야. 근데 고등학교 때 가능했어. 해가지고 아 좋아. 근데 대학교 갔어. 근데 아니야. 근데 내 목표가 증명하는 거예요. 근데 증명을 계속 못하는 거예요. 한 학기 못했어. 괜찮아. 1년 못했어. 괜찮아. 만약 2년, 3년 못했다 생각해보세요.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좋아. 대학교도 잘했어. 대학원 가면 알죠? 어떻게 돼요? 얘기해봐요.
아, 실제로 내가 아이 좀 센 거 얘기해 줄게요.
대학원 박사가 되면 어떻게 돼요? 어? 나는 안 가봐서 몰라.
실제로 저보다 더 잘한 분들 있잖아요. 과학고 나오고 카이스트 나오고. 그러니까 그 이제 보통 이제 민간인들이 좋은 대학교를 말할 때 스카이라고 하지만 우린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야말로 승승장구 뭐 탑만 찍고.
우린 설포카라고 합니다.
설포카? 서울대?
대 포항공대 카이스트, 거기가 이제 진짜 명문대죠, 우리 기준에서는.
카이스트.
그래서 이제 그 설포카 나온 친구들이 다 과학고 나온 친구들이 많거든요. 가. 그리고 또 그 친구는 이제 공돌이니까 또 풍운을 이렇게 안고 미국으로 가. 거기 가면 이제 칼텍이나 이제 여러분이 뭐 파이만 있었던 칼텍이나 이제 스탠포드 이런 데 가. 가면은 이제 뒤지게 어려운 게 qualification이 이제 박사 자격 시험이에요. 거기서 무조건 떨어지는 친구가 나와요. 무조건 나와요. 근데 뭐 한 제 뭐 퍼센트 모르겠는데 한 20%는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머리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애들이잖아.
그래서 자살하는 애들이 나와요. 극단적으로. 그러니까 뭐 매년 나오는 건 아니고 진짜 종종 나와요.
아우, 가슴이 아프네.
너무 가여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거 호소할 데도 없어. 되게 본인은 특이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자기의 존재의 근거, 자기의 존재의 전부였던 거였네.
그러니까 호소할 데가 없어. 이해해줄 사람이 없어 딱히. 다 뭐라 그러겠어?
그러네.
다 뭐라 그러겠어? 야, 너 공부 잘하잖아. 딴 거 해도 되잖아. 그렇게 생각해버려요 다.
너 계속 1등 했잖아. 뭐 잠깐 뭐 실패한 건 다시 뭐 도전하던가, 뭐 아니면 뭐,
너 취업하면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뭐 거기에 뭐 섞여 있겠지만 거기에 증명 목표가 있어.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떨어지는 걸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죠. 주변에 자기 보는 눈도 있고.
그래서 더 하나 얘기하면 이건 유명한 얘기인데 다음 뭐 아고라 같은 거에 나왔었던 얘기인데 어떤 분이 다 이걸 싫어해, 싫어. 근데 진짜 이거는 이 얘기가 오늘 핵심일지도 몰라. 이 얘기 다 잘 나왔다. 아이비리그에서 문과 박사를 받으셨어.
네.
얼마나 대단해.
아, 대단하지 뭐.
아이비리그는 또 문과가 유서 깊은 대학이에요.
이름만 들었어, 아이비리그.
그러니까 MIT, 스탠 아이비리그가 이과도 좋지만 당연히 문과가 좋겠죠. 정치인이 나오니까. 그래서 박사까지 받았는데 <coughs> 얼마나 대단해. 딱 한국 왔어. 강사 딱 됐어. 응? 교수 탁탁 도전했는데 안 됐어. 거기까지는 오케이. 버텼어. 어? 버텼어. 그래서 미국으로 돌아갔어. 아이비리그 나왔으니까 미국에서 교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했어. 또 교수 안 됐어. 그래서 어때? 진짜 자살을 해 이분이. 그래서 고속도로를 이렇게 붕 가다가 핸들을 확 꺼서 차가 탁 뒤집어졌어. 참 이게 하늘의 뜻이야. 그분도 거의 하늘의 뜻이라고 표현을 썼어요. 휙 휙 돌아서 탁 차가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못 죽었어.
그래서 이분이 근데 그건 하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아 이거 실화예요, 실화.
아, 진짜, 진짜, 진짜 드라마네.
이거 어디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
어, 어, 어.
아 이게 내가 다 이건 찾아보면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아 이게 아직 끝나지도 않았어.
음,
그래서 그분이 한국으로 돌아와.
음,
그러면서 그냥 박사 포기하고, 그때 내 기억이 맞다면은 김밥 적금 같은 데서 일하고 시간 나면 아스팔트 포장하고 밤에는 뭐 호프집 같은 데서, 그건 밝히지 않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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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호프집 같은 우유 배달도 한다 그랬어. 아 김밥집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일하시면서 자기 개인 김밥집이라도 차리면 행복할 것 같다고 이거를 사연을 밝힌 거야.
어, 어,
Remarkable하죠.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야기는 이제부터야. 이걸 밝히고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어.
전 세계에서 자살을 준비하고 있던 박사과정 학생들이 뭐 많지는 않지만 수십 명 연락했어. 나도 죽으려고 그랬었다고. 나도 박사 했는데 희망이 없으니까 죽으려고 그랬어. 근데 나도 살기로 결심했다고.
아,
이거 아고라에 올랐던 유명한 얘기예요, 이거요. 아이비리그 나왔다니까. 박사하고. 그럼 인생 끝난 것 같잖아, 진짜.
그 제가 이게 제가 일단 제가 통계를 정확하잖아요.
음.
그 저번 주에 이번 주 말고 저번 주 이코노미스트 특집이 자살 특집이었어요.
음.
자살 특집인데 거기서 흥미로운 게 있냐면, 전 미국 지명을 잘 모르는데 미국에 우리 한강처럼 이렇게 자살을 많이 하는 그런 다리가 있나 봐요.
음. 음.
근데 이 다리에서 자살 시도하지만 산 사람들 있잖아요.
음.
산 사람 연구를 한 거야. 근데 산 사람들이 자살 시도해서 실패했잖아요.
음.
근데 이 사람이 살아가는 게 일반인 삶하고 별 차이가 안 나.
음.
그러니까 마음 먹고 자살 시도했는데 아니니까 안 내면 또 시도하는 게 아니라 상당 부분이 이거를 이런 깨달음이나 하면서 그걸 극복했다는 거죠.
비슷하네, 진짜 이 이야기랑.
왜냐면 거기서 핵심은 이제 이거 맥락도 다르긴 해요.
음.
왜냐면 이분은 이제 솔직히 충동적인 건 아니잖아.
음, 음.
어? 근데 자살에 의해서 충동적인 게 많아가지고 만약에 됐으면 그 충동적인 가시면서 다시 한번 인생을 바라보면서 이게 극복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게 당연히 그분들의 그 마음을 다 이해를 못하겠지.
맞아요. 음. 음.
그런데 그래도 우리 같이 살아가는 마음이라면 같이 힘들어서 살아가는 게 좋잖아요. 근데 그런 통계를 보면 한 번만 더 생각하고 한 번만 한번 다 주변을 바라보고 그러면은 살아갈 이유가, 살아갈 나의 존재 이유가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 이걸 연결하면은 만약에 성장 목표를 갖고 있다면 그런 데미지에 좀 면역이 될 수가 있고, 혹은 지금 증명목표 갖고 계시는 분들도 성장 목표를 바꾸시면은 그런 어려움들을 훨씬 더 극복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거는 되게 이론적인 얘기고요. 어떤 한 개인에 대해서 정확한 정답은 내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각자의 인생, 각자의 고통을 살고 가기 때문에 각자의 고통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도저히 누가 굳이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교만이에요.
음.
왜냐면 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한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사람한테 이게 전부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이건 몰라요. 내가 그 사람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교만까지는 아니고 교천 정도 해갖고, 교촌 아니에요, 교촌 아니, 그러니까 <laughs> 교촌 아니에요, 교천이에요.
<laughs> 교천아! <laughs> 교천이 뭐야?
내가 이제 여러분한테 우리가 좀 솔루션을 주면 좋잖아요. 만약 이제 아까 그 아이비리그로 돌아가자 이거예요. 그분 이제 교수가 목표였던 거야. 근데 내가 만약에 또 박사 했잖아요. 내가 만약에 실패해서 난 어떻게 했을 거냐면 난 학원 가요. 그 다음에 그 전공 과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무슨 셰익스피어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 쳐요. 그럼 나는 학원 가서 악착같이 버티면서 내가 셰익스피어에 가는 내가 책을 내서 유명해질 거예요. 그러면서 또 기회를 도모할 거야. 나는 그래요. 그냥 그분한테 그게 안 됐을 수 있어요. 왜? 그거는 좀 성향이랑 기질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대안이 있는데 그것만, 그게 왜냐면 목표를 딱 그걸로 픽스해놔서 그래요. 전형적인 게 증명 목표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생각도 안 해보. 이제 그건 내가 볼 때 경험치가 부족하다 보니까 학습 능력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는 또 진짜 물어볼 거야. 내가 여기 교수를 얻으려는 게 뭔가. 근데 교수가 좋은 게 뭐냐면 안정적이면서 오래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좀 내가 보면 나는 학원 같은 데 가서 왜냐면 아이비리그니까 뭐 프린스턴 뭐 리뷰 이런 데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데 가면 돈도 되게 빨리 많이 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안정적으로 뭐 연봉 6천만 원씩 20년을 벌 수 있었다. 그럼 12억인데 나는 2억씩 6억을 6년을 일해볼 생각을 하겠어요. 이건 또 통계적 사고 일청일장에서는 뭐 재무적 사고는 통계적 사고 같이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은 진짜 내가 왜 뭐가 본질적으로 힘든지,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솔루션 아니고 고민해보셨으면, 그 다음에 이게 해결책이 우회로로 가면 있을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
그쪽 그건 이번에 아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대안도 원래 목표보다 훨씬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거.
예.
다시 이제 돌아오면은 어떻게 한다? 예, 증명 목표의 단점이 무엇이냐면 거의 100중 99는 내 자존감에 데미지를 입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항상 내가 증명해낼 수가 없거든요. 상대적으로. 실패, 사람 인생 살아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운이 없어서 등등 여러 이유로 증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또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 경쟁자가 내 상대방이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서 내가 그걸 해낼 수가 없습니다. 나는 성장했어요. 근데 상대방 때문에 경쟁자 때문에 증명을 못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성장 목표했을 때는 목표를 달성한 거였는데 증명 목표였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겁니다. 데미지를 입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증명 목표 같은 경우는 자존감에 되게 안 좋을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증명하라기보다 내가 어제보다 더 성장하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고요. 증명 목표의 또 다른 단점은 뭐냐면 정말 새롭고 어려운 곳에 도전하지 않고 회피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못할까 봐.
아까 그 얘기가 그거네. 그 자살하려고 그랬던 아이비리그 그 박사분 그 교수 목표만 딱 정해놨으니까 딴 거를 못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면 게다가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 얼마나 칭찬을 많이 해갖고 그것이 자기의 어떤 얼마나 자기 자존감의 그 핵심이었겠습니까?
정해놨으니까요. 그럼요. 아이비리그까지 갔는데.
근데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어렸을 때 신동이라고 들었던 친구들을 그 신동이 들었던 친구들과 비슷한 경제 사정이 있는 친구들과 비교를 하잖아요.
음,
그럼 성인이 됐을 때 별 차이가 없어요.
음,
근데 이 신동을 이 신동이라고 말을 들었던 아이들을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뭐 하면 되게 잘하는 거야. 그 주변에서 다 칭찬을 해주는 거지. 그럼 얘는 그 칭찬을 받으니까 그 칭찬이 좋은 거죠. 우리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욕구가 채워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학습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뭘 했을 때 칭찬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게 돼요. 근데 내가 모든 걸 잘할 수는 없잖아. 또 게다가 저희가 말씀드렸죠. 초보자 때 어렸을 때 잘한다고 나중에 프로 때 나중에 잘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수학 좀 잘하면 얘가 과학자로 대상할 건지 택도 없는 얘기예요, 여러분.
음,
과학자, 수학자로 되는 게 아니에요. 수학 잘하면 유리하겠죠. 그러나 말씀드렸잖아요. 기본적으로 과학자 대상하기에는 창의적이어야 돼요. 창의적이어야 됩니다. 아래 그 우리 경시대 잘 봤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어? 아인슈타인보다 수학 잘해서 훨씬, 물론 아인슈타인도 수학을 잘했지만 아인슈타인보다 수학 잘해서 훨씬 더 많았어요. 그러나 그는 상대성 이론을 생각해냈고 수학은 그 유명한 수학자의 그 도움을 받아서 나중에 계산까지 해내잖아요. 응? 그러니까 처음에 잘한 걸로 나중에 잘한 보장할 수가 없어요. 이 아이들 신동 신동 그러면 이 아이들 처음에 잘했어요. 나중에 커봤더니 그게 다 항상 아닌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 이 친구들은 예, 도전을 하지 않고 회피를 합니다. 왜냐면 딱 봐도 사이즈가 나 이거 못하는 거야.
음,
도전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증명 목표는요, 예, 내가 조금 어렵다, 힘들다 하는 거면 회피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에.
음,
예. 그러면 아시다시피 특히나 우리 <laughs> 죄송해요, 복잡게 성공하는 방법은 실패를 빨리 그치, 비용을 절감하면서, 그러니까 실패 비용을 감당하면서 실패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데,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는데, 아유, 실패의 양에 오히려 복잡계는 성공이 비례하죠.
그렇죠.
예.
근데 뭐 그게 안 되니까, 당연히 큰 걸 이룰 수 없게 되는 거고, 당연히 신동이면 나중에 얼마나 큰 걸 할 수 있겠다고 기대를 했겠습니까?
음, 음,
근데 그냥 일반인과 크게 차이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증명목표의 단점이 또 무엇이 있냐면, 예, 회피를 합니다. 좀 더 내가 못할 것 같은 것, 도전적인 것들은 도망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음,
나머지 이제 세 번째가 안 좋은 건 뭐냐면요, 급기야 이제 편법을 쓰게 됩니다.
음,
편법을 쓰게 돼서, 왜냐면 내가 이걸 증명해 내야 되는데, 어? 내 <laughs> 실력으로 안 돼. 근데 이건 내가 빼도 박도 못하는 거야.
음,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편법을 쓰는 거죠.
음,
그래서 예, 심한 경우에는 범법을 저지르거나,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그 우리가 시험을 보는 것도 제가 제 얘기 토플 얘기했는데, 어떤 시험을 보는, 토익을 보는 거는 뭐 저는 뭐 토익 자세히 안 해봤지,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하기 위한 영어 실력을 키우는 걸까요? 아니, 토플은 이거죠.
음.
내가 대학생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영어 실력을 키우는 거지.
토플이 정확하게 뭐냐면은 대학교 1학년 생활에 의사소통이 가능한 수준의 영어를 토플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외국인으로서 필요한 그건데, 그러면 이게 주 목적이잖아요.
근데 토익은 좀 달라요. 예, 외국인으로서.
근데 저 때는 그 토플을 어떻게 공부했었냐면은 대부분 다 듣기를, 그러니까 지금은 듣기 잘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저 때만 하더라도 듣기 잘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듣기 공부 어떻게 했냐면 족보가 있어요. 족보가.
CBT 이런 거 다 있었죠.
족보 <laughs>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벌써 점수를 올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리딩도 있고 다 있었어요.
조건이 있을 수 있지만 뭐예요? 실력은 안 느는 거죠. 나중에 가면 어떻게 해요? 내 뽀록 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 그래서 미국 대학원 가면 힘들어요, 실제로요.
그러니까 편법을 쓰면은 실제로 필요한 본질에 접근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심하면 그냥 편법은 모르는데 불법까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핵심이지.
그렇죠. 불법이 되면 어떤 인생이 망치는 거죠.
인생 망치는 거죠.
그래서 증명 목표는 정말 극단적으로 하면 그렇게 안 좋은 상황까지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에 목표를 정할 때 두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네? 성장 목표와 증명 목표가 있어요. 네, 여러분 성장 목표를 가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내 자신을 주변 사람한테 증명하려고 하잖아요. 인생이 되게 고달퍼져요. 거기서 좀만 어긋나면 회피를 하거나 포기를 하거나 편법을 쓰게 돼 있습니다. 또 자존감이 떨어질 수가 있는 것이고.
그냥 제가 여러분 이제 뭐 정리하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도 살면서 여러분 제가 무슨 성장 목표만 있었을 것 같아요? 증명 목표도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럼 제가 뭐 정직하게만 살았을 것 같아요? 편법도 많이 썼죠. 예? 그러니까 뭐랄까 점수를 받게 편법도 많이 쓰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 진짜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나한테 남은 게 뭐지 그거예요, 진짜. 내가 그래 점수는 좀 제가 왜냐면 점수가 스펙이 되게 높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어떤 거는 좀 전공법으로 갖고 다행히도 제가 다 편법만 쓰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따져보면 반은 전공으로 갖고 성장 목표로 갖고 반은 또 증명 목표로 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되게 뭐랄까 성장 목표로 했던 거는 다행히 진짜 내 인생에서 스티브 잡스가 진짜 명언이야. 스티브 잡스가 명언이야. Connecting dot이 다 됐어. 그러니까 그게 그 당시에는 내 어떤 능력이 아닐 수도 있었어. 나한테 즉각적으로 효력이 아닐 수 않았었어. 근데 그때 이렇게 한 임계점을 넘은 그 한 이렇게 딱 꼭지를 만들어 놓으니까 나중에 그게 다 연결이 돼.
음.
증명 목표는 딱 그거야. 근데 connecting dot 하러 가야 되잖아요. 딱 잡으니까 썩은 동아줄이야. 뽀개져. 다시 안 돼. 무너져.
음.
오히려 더 최악이야. 왜 나는 이게 있다고 믿고 가서 잡은 건데, 자 이제 connecting dot 하자고 가서 딱 잡은 건데 다시 딱 뽀개져 버려.
음. 음.
그러니까 어때? 뽀개지면 지금까지 딸려가면서 내 인생 다 무너지는 거야.
음.
왜냐면 여기 끝 묶여서 내가 다 connecting dot 하러 간 거거든요. 다시 아니었어. Connecting 쓰레기였어 진짜. 어? 그러니까 진짜 돌이켜보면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막 이렇게 여기서 공잘 맹잘 하고 있지만, 예? 좋은 얘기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있지만 우리의 장점은 뭐다? 우리가 여러분 뭐 항상 옳은 게 아니고 우리가 그렇게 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는.
저희 편법 제 예가 나와요. 저 토플 제가 편법 쓴 거 나와요.
저 여기서 막 실패한 얘기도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laughs> 망한 케이스. 예.
그러니까 그게 뭘 의미하냐? 여러분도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살았었고, 그렇게 우리는 또 20대 친구, 30대 친구들 보면 우리는 그렇게 더 오래 살았었고 상대적으로 그게 우리 삶의 일부분이 돼서 우린 심지어 힘들어도 봤단 말이에요. 그게 나를 진짜 망칠 뻔한 적도 있고 내가 그걸 의지하려니까 그 의지가 안 되고 무너지면서 내 삶이 같이 꼬꾸라진 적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때요? 지금의 총체적 목표는 성장 목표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도 증명 목표 갖고 있으면 그 꼬꾸라지는 순간 나는 이래서 안 돼, 거봐 안 된다 그랬잖아. 이게 되는데 그래, 그럼 예전에 내가 잘못한 거는 뭘 의미하냐? 앞으로는 더 철저하게 성장 목표 중심으로 가야 된다라는 철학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근데 예전에는 그게 안 됐다니까요. 옛날에 이런 원리도 정확히 몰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운 좋게 옛날에 이런 걸 몰랐다니까. 어떤 건 우연치 않게 성장 목표를 한 거고 어떤 거는 증명 목표를 한 거예요. 진짜 이게 운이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이제 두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 저 또한 이렇게 바뀌어왔고, 실질적으로 뭐 잘 아시잖아요. 저도 그렇고 우리 신 박사님도 그렇고 저희가 만난 3년이지만 뭐 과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저희가 많이 변했습니다. 저희도 공부하고 같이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특히나 이러한 많은 걸 변했지만 이렇게 성장 목표를 바꾸려 하는 것도 저희가 같이 하면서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바뀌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 얘기 뭐냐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성장 목표와 증명 목표는 안타깝게도 어렸을 때는 부모와 사회에서 만들어줍니다.
그럼요.
그래서 여러분께 증명 목표 갖고 있는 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 대부분 일단은 우리가 수능 체계에 있으면 거의 증명 목표를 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또 그렇게 선생님의 조장을 하고, 근데 그렇죠.
예. 문제도 오지서 한다고.
예, 그렇죠. 그리고 부모님들이 많이 성장 상황 방식보다 고정 상황 방식을 갖고 계시고 또 자녀한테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성인이 되고, 또 예를 들어서 자녀들 할 때라 자녀가 학교에서 그런 거 할지라도 부모님이 영향을 줄 수 있다면 본인이 스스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웬만한 성장 목표로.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뭐냐면, 증명을 하되 성장을 증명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증명할 것이 있다면 우리가 그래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그래도 어제보다는 오늘 좀 성장하지 않았나, 그런 것들을 증명하는 건 낫지 않겠나. 그래서 저희를 일찍부터 보호하신 분들 지금도 있고 우리 앞으로 이제 몇 년 같이 이렇게 보실 건데, 저희가 성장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같이 성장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다 같이 성장 목표를 갖고 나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래서 하나 정리하고 하면 아주 좋은 예가 있어요.
네.
아까 옛날 얘기한다 해서 우리가 옛날 고작가님이랑 목표가 그게 외적 동기에, 왜냐면 생존의 문제가 걸렸었기 때문에 외적 동기의 증명 목표였어. 뭐 어떻게든 책을 쓰면 분야별 베스트셀러에 들자 이거예요. 맞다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책은 좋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 썼지만 우리가 순위 안 집착할 수가 없었어. 근데 지금은 어떻다? 당연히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생겨서 환경적인 것도 바뀌었지만 우리가 책을 쓰거나 기획을 해도, 예를 들어 우리가 책을 기획을 많이 하는데 직접 쓰진 않고 우리가 이제 픽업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여전히 우리가 어떤 분야의 베스트셀러를 들으면 우리한테 떨어지는 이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게 뭐예요? 옛날에는 그래 무조건 들자 이거야. 예? 근데 이제는 뭐예요?
아니면 버리겠다는 거예요. 왜? 그게 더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걸로 사람들한테 어떻게든 이렇게 꼼수 부려갖고 막 쑤셔 박아갖고 가짜로 읽게 하고 막 그렇게 하면은 순간에는 막 되는 것 같아. 막 자극적인 컨텐츠 만들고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게 우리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는 여전히 숫자에 집착하는 증명 목표라는 거예요. 돈, 순위 이거에 집착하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어떻게 보면 메타인지가 높아진 게 우리 목표편에서 말한 건데 저희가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이게 단순히 막 우리가 마음 먹어야지 성장 목표 이게 안 된다니까요. 왜? 당장 하루가 100만 원이 급한 사람, 5만 원이 급한 사람은 그거 해내야 돼요. 내가 볼 때. 그게 오리지널 쓰고요 또.
음.
근데 우리는 그러니까 각자의 수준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여유라는 게 있고 그 여유에 맞춰서 성장 목표를 더 많이 추구할 수 있는 건데 우리는 이제 여기까지 왔다는 거. 우리가 불과 2, 3년까지만 해도 어떻게든 진짜 기도해갖고 성장 목표 진짜 진짜 자기 개발 베스트 쓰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제는 여러 가지 기업이 성공을 하면서 제가 말했죠. 저희는 작가도 저희 주업이 아니고 유튜버도 주업이 아니에요. 우리는 비즈니스, 우리가 모델을 플랫폼을 만들고 어떤 시스템을 만드는 게 저희 주업이고 거기 나오는 사업에서 나오는 수익이 우리의 주 수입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위치까지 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분명히 아까 고 작가님 잘 말씀하셨어요. 수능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증명 목표에서 벗어나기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딱 여러분 다 성장 목표 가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어렵다니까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여러분이랑 계속 앞으로 나가는 큰 철학은 뭐다? 여러분에게 성장 목표를 어떻게 심을까? 그거예요, 그거.
그렇죠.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래서 여러분께서 증명 목표가 아니라 성장 목표로 더 포커스를 맞춰서 그렇게 목표를 잡으시면 훨씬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래서 잘못된 이제 목표와 우리 증명 목표를 갔을 때 생기는 부작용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이렇게 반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만 하면 좋은 목표가 되겠죠?
예.
예, 거꾸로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알차고 유익한 컨텐츠로 꽉꽉 채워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